슈화 씨는 요즘 어떤 거를 좋아하고,
나 요즘 좋아하는 거 친구랑 통화하기.
와, 무슨 대화를 하세요? 요즘에 그 슈화가 대만에 있는 친구 있는데 항상 요리를 하면은 그 친구, 여자인 친구 있잖아요. 학교 친구인가?
맞아. 중학교 친구.
중학교 친구 있는데,
최야준.
응?
<laughs> 응, 최야준.
이름이 최야지야? 그래서 항상 그걸 요리를 다 보여줘요. 그죠? 그거 틀어놓고 하잖아요.
응.
그래서 제가
가끔 영상 통화하는데 언니 갑자기 나왔어요.
왜 친구 괴롭혀? <laughs> 그래서 그 부엌에 이렇게 놓고 이제 카메라 막 예를 들면 이렇게 놓고 올려놓고 슈화가 이렇게 요리하는 거 친구 보여주는 건데 이제 내가 가끔 뭔지 모르고 거기 뭐 가지러 갔다가 <laughs> 갑자기 카메라가 앞에 있어. 그래서 어 안녕?
<laughs> 맞지? 한번 해봐. 이거 카메라 여기 있으면.
카메라 있으면 이렇게 여기 있잖아, 놓고 있잖아.
음, 음, 어,
그래서 슈화 여기서 요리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난 여기 뭐 꺼내러 갔지.
어허.
그러면 어 <laughs> 안녕.
<laughs> 그래서 저 뒤에 있는데 언니 앞에 있으면 언니 앞에 있으면 그래서 뭐 하세요?
응, 이게
<laughs>
<laughs> 뭐야, 친구 왜 괴롭혀?
뭐 하세요? 아니 친구가 키래.
친구가 다 봐. 그래서 계속 그냥
그 한 번에 아침에 일어났는데 친구 가르쳤어요.
친구 가르쳐줘서?
어, 쿠키 어떻게 만드는지 케이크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쳤어.
그래서 진짜 착한 친구야.
아침에 일어나라고.
그래서 우와 <laughs> 너무 웃겨. 근데 좀 요즘에 그래서 거의 그 친구랑 저 친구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<laughs> 웃어가지고 재밌어요. 슈화 친구들 다 착해서. 그지?
어.